안녕하세요, 까두입니다. 오늘은 고무줄 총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새끼손가락에다가 고무줄을 이렇게 껴줍니다. 그리고 한 바퀴를 돌려줍니다. 한 바퀴를 돌리고 돌려서 여기 손가락 끝에다가 끼워주세요. 여기 뒤에 이렇게요. 새끼손가락 이렇게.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옆으로 고무줄 빼내듯이 살짝 당기면 이렇게 싸집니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돌려가지고 여기 끝에다가 끼고 방금 싸진 겁니다. 여기에서 한번 해가지고 돌린 다음에 쓰면 돼요. 여기 이렇게. 네, 오늘 여기까지. 그럼 안녕.